안녕하세요 여러분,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. 내일부터 청약하는 티에프이 공모주 수요예측 결과 나왔는데요. 결과 같이 보고요. 티쓰리 엔터테인먼트와 겹쳤기 때문에 비교까지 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청약 정보 간단하게 볼게요. 티에프이는 반도체 테스트 장비를 개발하는 업체죠. 공모주 식수는 총 270만 주에서 일반 청약자에게 25% 배정합니다. 모집 금액은 284억, 시가총액 1119억으로 상장하고요. 주관사 IBK투자증권 단독입니다. 공모가는 밴드 상단인 10,500원으로 오늘 확정이 됐고요. 유통 가능 물량 22.9%, 금액으로 274억이라서 유통 물량이 꽤 괜찮았던 공모주였죠. 자, 그럼 수요예측 결과 보겠습니다. 기관 참여가 1428건, 기관 경쟁률 1295가 나왔습니다. 경쟁률이 근래에 보기 힘든 구간의 수치가 나왔는데요. 최근에는 이런 비슷한 사례는 없었고 올 초에 이지트로닉스 공모주가 있었는데 거기는 30% 정도 수익을 주긴 했습니다. 그래도 그때와 지금의 공모주 분위기가 달라서 수익 가능성이 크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격을 보면 상단 이상이나 초과 비중이 93% 정도로 매우 높게 나오긴 했습니다. 상단 초과도 26%를 차지하기 때문에 가격은 잘 나온 것 같고요. 그래서 밴드 상단인 10,500원으로 확정이 됐습니다. 확약은 역시 낮은 5.3%, 그래도 1개월 이상으로만 잡혔기 때문에 나름 의미는 있을 것 같아요. 올해 청약한 공모주들과 수요예측 결과를 비교해 볼 건데요. 그래프로 보면 더 명확하게 보이죠? 최근엔 이 구간대 사례가 없었어요. 그나마 이노룰스나 HYTC가 1400대라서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만 이들보다도 100 이상 낮아요. 정말 딱 중간값 경쟁률이 나온 것 같습니다. 확약도 낮은 편인데요. 최근에 T3가 4% 나왔기 때문에 여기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까 경쟁률 1400대가 나온 곳 이노룰스도 6%가 나왔고요. HYTC도 6%였거든요. 경쟁률이 조금 더 낮긴 하지만 이들 두 공모주와 비슷한 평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수요예측 결과를 내일 청약이 겹친 T3와 비교해 볼게요. 공모가 상단 이상 비중은 92%대로 둘 다 동일합니다. 다만 상단 초과 비중으로 구분해 봤을 때 T3가 35%로 10% 더 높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은 T3가 더 우수하다고 볼 수 있고요. 기관 경쟁률은 T3가 확실히 차이가 있죠. 확약은 티에프이가 조금 더 좋긴 하지만 큰 차이도 아니고 둘 다 낮기 때문에 앞서 봤던 경쟁률 차이가 컸던 T3가 확실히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런데 이 둘의 상장일이 겹쳤어요. 11월 17일 목요일 동시상장인데요. 그래서 이전 동시상장 사례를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최근에 뉴로메카와 JI테크 두 곳이 있었고 지난달에는 모델솔루션 이노룰스가 있었어요. 10월달 동시상장권은 수익률이 큰 차이가 없었는데 최근에는 확실히 수요 예측이 좋았었던 곳으로 수급이 많이 몰렸던 현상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둘의 경쟁률 차이가 매우 컸던 게 원인으로 보였고 티에프이는 이 정도까지 낮지는 않아서 그래도 수익 가능성은 JI테크 때보다는 더 클 수 있어요. 하지만 이노룰스 때처럼 더 높은 수급을 가져올지는 알 수 없습니다. 안전한 선택을 원하는 분들은 T3가 마음이 편할 것 같고요. 좀 더 공격적으로 하는 분들은 2일차 경쟁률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2주차 일정을 다시 한번 보면요. 티에프이는 T3와 겹치기도 했지만 JONZ과도 일정이 하루 겹칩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T3의 비례자금을 50%로 이용을 해보고 JO와 NZ의 수요예측 결과를 비교해 본 다음에 티에프이가 좋다면 나머지 50%를 티에프이로 들어가고 JO와 NZ 중 좋은 곳이 있다면 환불금과 함께 비례청약을 하는 쪽을 선택해 볼 것 같습니다. 일정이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비교해 볼 필요가 있어요. 네, 마지막 청약 한도인데요. 주관사는 IBK 투자증권입니다. 최소 청약수는 10주 85,000원 증거금 필요하고요. 일반 청약자에게 최고 한도는 45,000주 2억 3,625만원까지 가능해요. 청약 수수료 1,500원 있고요. 계좌가 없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은데 청약 전일이 오늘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까지 비대면 계좌 개설한 분들은 청약 참여 가능하십니다. 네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그래도 티에프이 수요예측 결과 그나마 선방해서 청약 경쟁률은 조금이라도 분산될 가능성이 있어요. 또 내일 JO와 NZ도 수요 결과 나오니까 이 결과도 잘 보시고요. 내일 해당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